암송 요나 사 장 십 절 십일 절 불편한 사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나는 지금 누구를 향해 요나처럼 마음을 닫고 있진 않은가요? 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일 수도 있고 생각이 너무 달라서 받아들이기 힘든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나는 저 사람은 절대 안 변해. 하나님도 저건 안 고치실 거야 라고 단정짓고 있진 않나요? 하지만 하나님은 요나가 멸망하길 바랐던 니느웨조차도 기꺼이 용서하시고 끝까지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불편해하는 사람에게도 향하는 사랑입니다. 나도 한때는 하나님 앞에 좌우를 분별하지 못했던 니느웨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 나를 하나님은 책망보다 긍휼로 품어주셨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내가 용서받은 만큼 용서하고 내가 이해받은 만큼 이해하며 내가 아낌없이 사랑받은 만큼 그 사랑을 세상에 나누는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그 사랑을 되돌려주는 사람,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암송합시다.